프레임 100에서 150을 유지합니다. 이 금액대에 이 성능이면 성능 상상 이상으로 잘 나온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FHD 환경에서 모든 인기 게임 풀옵션 구동 가능하며 작업하실 때도 좋은 성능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라이젠 5600 버미어 RX 7600으로 구성한 저장소 라라랜드 PC 버전 2입니다. 이 제품은 AFMF 기능을 활성화하면 게임 성능 2배 뻥튀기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건 잠시 뒤 게임 테스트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을 전부 새 제품으로 판매가 80만원대로 전국 최저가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 말로만 전국 최저가라고 해봐야 컴퓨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왜 최저가인지 이유를 모르실 테니 원가 공개는 물론 공인비를 얼마를 내고 구매하는지 영상 마지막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본체 부품들입니다. 제품이나 브랜드 금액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제조사나 PC 성능 가성비를 고려하여 이번 견적 만들었습니다. 혹시나 다른 부품으로 변경 원하신다면 첫 번째 댓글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변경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부품 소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젠 5600 두 번 말하면 입 아픈 제품이죠. 요즘 가장 핫한 가성비 제품인 라이젠 5600 버미어로 선택했습니다. CPU 쿨러는 JONSBO CR1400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화이트나 블랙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 가능하며 저희가 자주 이용하는 쿨러인데 성능이나 디자인은 물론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ASUS PRIME A520M 장착했습니다. 최근 라이젠 5600 제품 팔면서 불량률 0%에 가까운 제품이며 내구성 단단하고 호환성 좋고 믿고 쓸 수 있는 제조사, 거기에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8기가 두발 듀얼 채널로 총 16기가로 구성했습니다. 32기가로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면 구매하실 때 말씀 주시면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오늘의 주인공인 아수스 RX 7600 제품으로 장착했습니다. 성능 잘 나오고 초기 불량 적고 내구성도 좋아 제조사는 아수스를 선택했으며 라라랜드 AMD 라데온의 꽃이라 부를 수 있는 AF, MF 프레임 생성 기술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 프레임이 2배 떡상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영상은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SSD는 COLORFUL CN600 512기가로 장착했습니다. 현재 가성비 1위인 SSD이며 D램이 탑재되어 오래 사용해도 느려지지 않고 지속적인 속도를 보여주는 제품으로 순차 읽기 속도 3500메가, 쓰기 속도 2100메가로 가성비는 물론 좋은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1테라 원하시는 분은 변경 가능하니 말씀 주시면 변경 도와드리겠습니다. 케이스는 컴이지 킹덤 비바리움으로 선택했습니다. 화이트나 블랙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 가능하며 요즘 어항 케이스가 유행이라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요즘 가성비 1위 어항 케이스인 컴이지 킹덤 비바리움으로 선택했습니다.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600W로 선택했습니다. 정격 600W 제품이며 무상 AS 5년 제공함으로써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제조사이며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되어 있어 믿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워입니다. 600W 파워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파워입니다. 이렇게 부품 소개 전부 끝났으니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본체들이 이번에 준비한 제품입니다. 블랙, 화이트, 색상 선택 가능하니 원하시는 색상으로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이쁘네요. 이쁘기만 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외관도 외관이지만 진짜 성능 기가 막힙니다. 게임 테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테스트 환경입니다. 모니터 사양은 FHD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 사양은 기존 안내드린 거에서 하나도 건들지 않았고 인터넷 속도는 500MB로 진행했습니다. 가정집에서 진행했고 여름 환경인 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FMF를 활성화하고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AFMF 활성화를 하면 AMD 소프트웨어 아드레날린에서만 프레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반 프레임 측정 프로그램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밑에 핑크색으로 따로 표시해놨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2입니다. 옵션은 매우 높음으로 진행했고요. 한타를 진행 중인데 최소 260에서 300 이상 프레임을 방어합니다. 렉 걸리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원활한 플레이 하였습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 60도대로 안정적이며 고사양 게임이 아니니 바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로스트아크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최상으로 설정했고요. 카오스 던전에서 몹 몰아서 스킬 퍼부어도 평균 최소 230에서 300프레임을 유지합니다. 몹 더 많고 넓은 지형에서는 평균 200프레임 이상을 방어하며 렉 걸리는 느낌은 받지 못했고 원활한 플레이하였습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 60도대로 안정적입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국민 옵션인 3 울트라로 진행했고요. 사람 많이 내릴 줄 알고 내려봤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전투를 진행해봤는데요. 평균 300프레임 정도 방어하는 것 같습니다. 더 사람 많은 곳에서 전투 진행해보겠습니다. 사람이 꽤 많은 곳에서 내려 전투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사양이 아무리 좋아도 게임 특성상 프레임 변동이 있는 게임이니 그 점 참고해주시고요. 사람 많은 곳에서 전투를 진행해도 200프레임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네요. 어느 정도 사람들도 죽고 교전 끝나가는 상황에서는 평균 400 이상 프레임을 방어합니다. 이번에도 사람 많은 곳 내려 전투 진행해보겠습니다. 초반 교전 중인데요. 평균 300에서 400 이상 프레임을 방어합니다. 성능 진짜 좋네요. 생존 15명, 후반부 교전에서도 300에서 400 이상 프레임을 유지합니다. 게임 특성상 프레임 변동되는 구간 말고는 렉 걸리는 느낌 전혀 받지 못했고 원활한 플레이 하였습니다. CPU 온도 50도대, 그래픽 온도 60도대로 온도도 안정적입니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헬다이버즈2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보통으로 설정했습니다. 이 게임은 초고사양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이 잘 돌아간다면 현존하는 모든 게임 잘 돌아간다 봐주시면 됩니다. 몹들이 없을 때는 평균 140프레임을 방어해줍니다. 몹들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몹들이 쏟아지는 구간에서도 프레임 100에서 150을 유지합니다. 이 금액대에 이 성능이면 성능 상상 이상으로 잘 나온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게임하면서 렉 걸리는 느낌은 없었고 원활한 플레이하였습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 둘 다 60도대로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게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정리하자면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메이플, 던파, 스타 같은 중저사양 게임은 물론 오버워치2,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중고사양 게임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헬다이버즈2 같은 초고사양 게임도 옵션 조절 살짝만 해주시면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부품별 원가 정리해봤습니다. 언제 어디서 부품을 구매하는지에 따라 금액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왼쪽은 다나와 원가, 오른쪽은 컴퓨터 저장소 원가입니다. 이 제품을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꼼꼼한 선정리와 프리미엄 조립은 물론 조립 전 부품 하나씩 전부 테스트를 진행, 조립 완료 후 호환성 테스트와 게임 테스트를 꼼꼼하게 진행하며 부품별 온도 성능 정상 여부 테스트, OCCT, memtest Cinebench 등 과부하 테스트로 초기 불량 최소화시켜 보내드리고 컴퓨터 연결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연결 가이드 사진 제공해드리며 그럴 일 없겠지만 초기 불량 시 고객님께 기다림을 강요하지 않고 다시 새 걸로 조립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추후 부품 문제 시 컴퓨터 저장소 자체에서 무상 AS 3년 제공해드리며 3년이 지나고 나서도 유상 AS는 컴퓨터 폐기하실 때까지 해드립니다. 부품 자체 수리가 가능한 업체로 교체가 아닌 수리해드리는 걸로 고객님들 지갑을 최대한 지켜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를 44,000원만 받고 해드리며 꼼꼼하게 방탄 포장하여 안전하게 배송해드리는 비용 10,000원, 총 합쳐서 815,000원입니다. 윈도우 정품 같이 구매하시면 윈도우 11 완벽 세팅, 그래픽카드 및 각종 드라이버 완벽 세팅, AMD 소프트웨어 아드레날린 세팅 및 AFMF 기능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세팅, 모든 세팅을 다 해서 보내드리며 선만 연결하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싹 다 세팅해서 보내드립니다. 보유 중이신 윈도우가 있거나 윈도우 키 갖고 계시다고 말씀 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세팅 전부 해서 선만 꽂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립니다. 저희 컴퓨터 저장소는 마진을 최소한으로 하여 모든 분들이 부담 없이 컴퓨터를 구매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으며 고객님들이 얼마를 내고 구매를 하는지 제품별로 투명하게 오픈하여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최고의 서비스는 금액입니다. 전국 최저가임을 장담드립니다. 원하시는 사양이나 견적이 따로 있으시면 첫 번째 댓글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오시면 더 많은 구성 준비되어 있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컴퓨터를 고객님들께 더 저렴하게 드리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희를 믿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나은 서비스와 금액으로 확실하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